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종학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공무원 임용시험의 면접에서 장애인에게 장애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그리고 여러 번 물어보았다면 그 면접은 적법한 면접 시험이었고 그로 인해서 만약에 탈락이 됐을 때 그 면접 시험에 따른 불합격 처분을 취소할 수 있다고 보세요? 아니면 그런 정도의 질문은 통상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문제가 안 될 것이다. 그래서 그러한 질문을 했다 할지라도 불합격 처분을 취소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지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사회에서도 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사람에 따라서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 그래서 어쩌면 논쟁이 될 수도 있는 주제를 갖고 한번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금년 2024년 1월달 얼마 안 됐죠. 대법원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 위반 여부가 큰 쟁점이 됐던 사건인데요. 면접시험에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면접위원이 장애에 관한 질문을 했을 때 그 면접시험은 적법한 면접시험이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만약에 불합격이 됐다면 그 불합격은 잘못된 것인지 잘된 것인지 이를 판단하는 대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 판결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원고는 경기도 화성시의 일반 행정직 공무원 시험에 응시했고 그 시험은 장애 구분 임용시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필기시험을 합격을 했고 면접을 봤는데 1차 면접에서 면접위원 두 분이 장애에 관한 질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원고는 기본적으로 장애자입니다. 어떤 장애냐면은 재발성 우울증 장애와 양극성 정동장애, 조울증이라고 합니다. 를 앓고 있는 환자였는데 꾸준히 치료를 해서 상당히 상태가 좋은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 구분 임용시험에 지원을 했던 것이고, 필기시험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했고 1차 면접을 보게 됐는데 그 1차 면접에서 면접위원 두 분이 이런 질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원고가 앓고 있는 장애의 유형, 그리고 장애 등록했는지 여부, 그리고 약 복용 여부 등에 대해서 질문을 했고, 면접시험 결과는 미흡으로 판정이 됐고 그래서 다시 추가 면접을 보게 됐다고 합니다. 이때 추가 면접에서는 그런 질문은 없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근데 최종적으로는 불합격 처분을 받았어요. 추가 면접 후에. 그러니까 원고는 이것은 장애 관련 질문을 하면 안 되는데 장애 관련 질문을 했고 그것은 장애인 차별금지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차별 행위다 라고 하면서 불합격 처분을 취소하라는 소송을 냈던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1심에서는 그것은 장애인 금지법에서 말한 차별금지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리고 추가 면접시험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았기 때문에 1차 면접에서 설사 그런 질문을 했다 할지라도 그 하자는 치유돼서 불합격 처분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 라고 판단한 거예요. 즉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 것이죠. 이에 대해서 원고는 항소를 냈고 항소심 법원인 수원고등법원에서는 정반대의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질문 내용은 장애인 차별금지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차별행위에 해당되고 그로 인한 면접이라면 그 면접은 하자가 있고 그 결과 불합격 처분을 했다는 것은 잘못됐으니까 불합격 처분을 취소하라 라고 하는 판결을 했던 거예요. 이에 대해서 화성시에서는 당연히 불복을 했겠죠. 대법원 판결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대법원 판결은 1심이 아닌 2심의 판결, 즉 수원고등법원 판결의 입장을 손을 들어줬어요. 대법원 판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고용 과정에서의 차별금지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의 공정한 참여와 경쟁의 기반을 마련함으로써 평등한 기회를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장애인 채용 과정에서 실시하는 면접시험에도 이러한 취지 등이 최대한 반영되어야 한다. 그러면서 사용자가 채용 면접시험에서 장애인 응시자에게 직무와 관련이 없는 장애에 관한 질문을 한 행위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에서 말하는 차별행위에 해당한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합격 처분은 잘못됐으니까 취소하고 뿐만 아니라 장애인에게 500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해야 된다라고 판결을 선고한 거예요. 즉 면접에서는 직무와 관련된 면접에 관한 질문만 할 수 있는데 1차 면접에서 직무와 관련되지 않은 장애에 관한 질문을 한 것은 잘못된 것이고 그로 인한 불합격 처분은 잘못됐다, 이런 논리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1심과는 정반대했죠. 1심에서는 비록 그런 질문이 부적절하고 잘못됐다 할지라도 2차 추가 면접에서는 그런 질문이 없었고 추가 면접을 통해서 불합격 처분을 한 것이기 때문에 하자가 치유돼서 불합격 처분을 취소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봤던 것이고, 서울 수원고등법원과 대법원에서는 아니다. 다 일련의 연결 과정이 있기 때문에 1차 면접에서 그렇게 장애에 관한 직무와 관련이 없는 장애에 관계되는 질문한 것은 잘못된 것이고, 그로 인해서 비록 추가 면접에서 그에 대한 질문했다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계속 연계선상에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불합격 처분한 것은 잘못하고 위법한 처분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취소해야 된다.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아직 대법원 판결의 전문을 입수하지 못해서 정확한 경위와 대법원 판단 입장을 확실하게 아직 모르겠어요. 다만 지금 법률신문이라든가 이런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제가 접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1차적으로 언론 보도를 중심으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나중에 제가 대법원 판결 전문을 입수하게 되면은 그때 가서 다시 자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이 판결의 취지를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왜냐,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거든요. 우리 사회 공동체가 어떻게 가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에 관계되는 문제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찬성과 반대의 입장을 떠나서 저는 중립적으로 판결을 소개하는 입장에 서서 그 판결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